자 봐요. 1000가지를 가르쳐 주면은 그 중에 100가지를 머리에 넣기가 어려워. 그죠? 근데 그 중에 100가지를 머리에 넣어서도 그 중에 10가지를 내가 이렇게 적어가면서 하기가 어려워. 맞아, 맞아요. 자, 10가지를 적어가면서 남을 가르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중에 한 가지를 실천하기가 어려워, 안 어려워? 그러니까 1000개를 가르쳐주면은 한 가지를 실천하기가 어려운 게 인간들이에요. 맞아, 맞아. 그런데 1%에 성공하는 자들은 어떤 특징이냐면 한 가지를 가르쳐주면 100가지가 바뀌어버려. 맞아, 맞아요. 한 가지를 가르치면 10가지가 바뀌어버려. 그 다음에 100가지가 어떻게 돼요? <laughs> 그 다음에 1000가지가 다 바뀌어버려. 그러니까 이게 한 가지를 가르쳐줬는데 10가지가 바뀌고 100가지가 바뀌고 1000가지가 바뀌어버려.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느 날 어머니가 얘야 내가 허리가 아파서 이제 일하러 못 가겠다. 딱 이러니까 이 고등학생이 엄마 염려마 나만 믿어 이런단 말이야. 알고 봤더니 공부를 열심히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취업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열심히 해가지고 얘가 나중에 판사가 돼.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얘가 스물 몇 살에 그냥 사법고시 붙어가지고 판사가 돼버려요. 그러니까 저 엄마가 허리 아파다는 말 한마디에 정신을 차려서 안 차렸어. 야, 우리 엄마 저러다가 골병 들겠다. 내가 빨리 돈 벌어서 우리 엄마 병원비를 대야 되겠다. 바뀌어 안 바뀌어? 그런데 아무리 어머니가 공부하라고 해도 공부하라고 놀러 다니는 애가 있어 없어요. 그러니까 말을 알아듣는 애한테는 한 개만 가르쳐주면 1000가지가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되려면 1000가지를 가르쳐봐야 한 가지가 바뀌어 안 바뀌어? 그럼 내가 지금 이 강의를 해서 자 이거.